안녕하세요. 이제 봄이 벌써 이렇게 눈앞에 왔어요. 냉이, 냉이 하면 봄, 봄 하면 냉이. 이 냉이 된장국 오늘 또 제가 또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이 냉이를 손질하기 전에 먼저 육수를 먼저 내주세요. 물 500ml를 부어주고 국물멸치 머리를 떼내고 5마리를 이렇게 가위로 좀 커트질을 해주세요. 여기다 새우를 넣을 거예요. 새우는 이렇게 굵은 것만, 이렇게 굵은 것만 대충 대충 이렇게 가위로 좀 커트질을 해줘서 이렇게 미리 이렇게 육수를 먼저 내줘야 돼요. 자, 육수가 끓고 있는 사이에 냉이를 손질해 줘야 돼요. 근데 냉이는 이 뿌리 부분, 이 부분만 잘 손질해 주면은 깨끗하게 씻기도 좋고 그래요. 그래서 열무 따듬듯이 이렇게 칼로 쓱쓱쓱쓱. 자, 그래서 이 끝부분은 이렇게 칼로 훑듯이 이렇게 따듬어주면 깨끗이 잘 따듬어져요. 그리고 이 냉이가 굵은 것은 이렇게 4등분으로 내주고요. 자, 이 조그만한 냉이는 이렇게 칼로 지근지근해서 쑥 훑어서 그냥 놔두고. 자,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3번은 씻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놓고요. 자, 이렇게 냉이가 씻고 있는 사이에 물이 쭉 졸아들었죠. 이럴 때 이제 뜬물 1리터를 부어주세요. 이 뜬물부터 육수를 내면은 막 물이 넘치거든요. 자, 그래서 부어주고, 자, 뜬물이 끓고 있는 사이에 청양고추 2개. 그래도 된장국에는 청양고추가 들어가줘야 아주 맛있어요. 자, 2개 하고 대파 절반. 준비는 다 됐어요. 자, 이제 육수가 이렇게 완전히 끓었어요. 이 멸치를 싫어하시면 건져내셔도 되는데 저는 된장국에는 멸치가 끝까지 있어주면 오히려 구수한 맛이 더 배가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된장 한 수저 반, 된장 한 수저 반을 풀어주세요. 집마다 된장 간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춰서 넣어보세요. 그리고 싱겁다 싶으면 된장을 좀 더 넣으시고, 집된장이 좀 짜다 싶으면은 좀 한 숟갈 넣어보셔가지고 간만 잘 맞아주면 돼요. 무슨 음식이든 간이 잘 맞아줘야 되거든요. 콩까지 다 집어넣고. 그리고 된장국에 요 쌈된장 있죠? 쌈된장 요 절반만 넣어보세요. 그러면 된장국이 정말 맛있어져요. 저도 배웠어요. 자, 이렇게 반 수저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대로 넣으면 너무 이렇게 질기기도 해요. 그래서 넣기 전에 이렇게 꼭 이렇게 가위로 대충 이렇게 대충 대충만 좀 썰어서 넣어주세요.
썰어서 이대로 넣어주고, 자, 다 넣고 나면 대파랑 청양고추 같이 넣어주고요. 자, 끓고 나면 위에 요 거품 요거는 꼭 건져 주셔야 돼요. 그래야니 국물 맛이 깨끗하고 이물질도 올라온답니다. 꼭 쌈장을 반수저를 꼭 넣어보세요. 이 쌈장을 반수저 넣으면은 요새 젊은 사람들 된장 입맛에 딱 맞아요. 살짝 쌈장을 반수저 넣으면은 살짝 달달한 맛이 생기고 식당에서 사 먹는 맛이 지대로 나는구만요. 냉이는 따듬을 때도 향이 정말 봄향으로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의 된장국의 포인트, 쌈장을 살짝 넣어보세요. 구수하고 맛있는 된장국이 완성이 됐어요. 오늘 저녁 밥상에 꼭 한번 이대로 올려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